안녕하십니까. 모델리스트 최원우입니다. 오늘은 패턴 제도보다는 패턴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일단 유튜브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할게요. 현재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유튜브에는 현재 조금 전에 제가 확인한 결과는 구독자가 237명입니다. 아직 많진 않죠. 그래도 그 정도 이렇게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인원수에 비해서 조회수는 좀 적은 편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 강의마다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바지 강의 같은 경우는 좀 꽤 많고 또 다른 건 좀 적기도 하고 또 최근에 올린 것들은 또 적고 해서 보니까 이 보시는 분이 강의 내용도 좀 길고 하다가 보니까 그리고 너무 아주 학습적이고 하다 보니까는 보통 흥미 위주의 그러한 유튜브처럼 조회수가 많이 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거는 긍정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애초에 제가 유튜브 이 방송을 만들 때 그 흥미 위주나 재미 위주로 하려 한 것이 아니고 패션 계통에 종사하는 전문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전문 지식 중심으로 해서 하겠다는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크게 별 재미 없으시죠? 재미 없을 거예요. 그래도 아마 여러분들 유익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조금 더 유익한 방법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면은 우리 구독자층이 더 단단해지겠죠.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지금 제가 생각한 것은 이제는 제가 지금 현재 기본적인 제도를 꽤 많이 했어요. 했는데 이제는 지금부터는 이제 응용을 제사할 겁니다. 그래서 응용 디자인을 하는 것은 제가 직접 디자인을 하거나 아니면은 유튜브보다도 홈쇼핑이나 또는 인터넷에 있는 디자인들을 제가 캡처해서 이 유튜브를 통해서 패턴을 뜰 수 있도록, 그래서 실무 패턴을 뜰 수 있게끔 그렇게 앞으로 강의를 할 것이고요. 또한 이제 강의 패턴 뜨는 것뿐만 아니고 이제는 보정을 해야 될 때가 생각이 됐어요. 최근에 제가 타 유튜브도 좀 봤는데 보정에 관해서 조금씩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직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패턴을 이제 보정하는 부분, 패턴을 떴을 때 어떤 문제가 생겼으면은 그 부분을 어떤 식으로 수정해야 될 것이냐 하는 보정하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자 하고요. 그래서 정리하면은 패턴을 실제로 이제 응용 패턴을 하겠다. 그리고 그것은 뭐 홈쇼핑이라든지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데 나와 있는 것들을 캡처해서 하겠다. 아니면은 그게 마땅치 않으면 제가 직접 디자인을 하겠다. 그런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정 부분 포션을 좀 늘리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질문을 지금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받고자 하니까 여러분들 질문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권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패턴을 그냥 유튜브로만 이렇게 보기만 하는 것은 별로 공부가 안 됩니다. 실은 여러분들 유튜브를 보면서 직접 패턴을 떠봐야 됩니다. 직접 떠보시고 뜬 패턴을 원단을 잘라서 직접 만들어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문제가 생기는 것들도 알고 또 봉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인지도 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옷을 패턴을 떠서 옷을 만들면서 봉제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는 것도 질문하시면은 제가 다 답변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계획하고 있어요. 아예 이제 여러분과 똑같이 손 패턴을 떠서 원단을 잘라서 봉제를 만드는 풀 과정도 한 번씩 해드릴 예정입니다. 다만 제가 지금 고급용 미싱이 있던 것들은 다 처분해 버렸고 지금 가정용 미싱 하나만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할 거예요. 그래도 뭐 가정용 미싱으로라도 그런 것을 좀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용 미싱을 일단 다 처분해 버렸기 때문에 다시 사기도 좀 그렇고 하니까 가정용 미싱으로 일단은 해서 하는 걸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눈으로만 하시지 마시고 직접 패턴을 떠서 옷을 만들어서 입어보시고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걸 적극적으로 저한테 질문을 하십시오. 그러면 그 질문에 대한 부분을 적극적으로 답변을 해 드리겠습니다.
또 그리고 혹시라도 패턴을 유튜브로만 배운다기보다도 보다 더 적극적으로 나한테 개인 지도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은 저는 지금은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오프라인은 좀 곤란하고요. 온라인으로 개인 지도를 하겠습니다. 지금도 베트남하고 미국에서 개인 지도로 그리고 간헐적으로 패턴을 배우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제가 그분만을 위한 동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이메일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면은 그분이 그 이메일에 있는 동영상을 보고 그대로 패턴을 떠서 저한테 보내주면은 제가 그 패턴을 컨펌을 해서 문제가 점이 있으면 문제를 지적을 하고 그것을 고친 패턴을 다시 또 보내줍니다. 그리고 제가 강의록을 보낼 때 강의만 보내는 것이 아니고 그 강의를 하면서 뜬 패턴까지 같이 보내주기 때문에 패턴이 그냥 그 유튜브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학습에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서도 희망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하겠고요. 또 현재 그 실무자 중에서 어떤 부분이 난 딴 건 다 자신 있는데 이 한 부분 자신이 없다. 그런 분들 환영합니다. 그런 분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그런 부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런 부분 역시 그 개인지도 차원으로 해서 개인지도로 그 툴로 해서 그런 부분들의 그 핸디캡을 소화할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이 어떤 부분이 약하다라고 솔직하게 저에게 얘기하면은 그 부분을 정확하게 해서 강의와 패턴을 동시에 만들어 드리면은 그 내가 드린 그 패턴을 참고로 하면서 또 강의대로 더 패턴을 뜨면서 하게 되면은 완벽하게 소화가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현재 지금 베트남 쪽에서 하는 사람도 뭐 현재 그 실무자고 실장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패턴을 배우는 데는 뭐 어떤 자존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열심히 배우시면은 본인들에게 다 힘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또 제가 그 다른 얘기 좀 할 거예요. 우리 후배나 또 이런 분들이 이런 얘기를 또 패턴을 지금 새로 배우겠다는 분들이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패션 계통에서 이 패턴 영역이, 패턴사라는 영역, 즉 모델리스트라는 그 영역이 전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딱 한마디로 설명해 드리기는 쉽지 않아요. 앞으로 계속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하지만 현재 당장으로 보면은 조금 암울합니다. 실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왜냐면은 현재 당장으로 보면은 지금 기업들이 패턴실을 계속 줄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베트남이라든지 인도네시아라든지 이런 쪽으로 자꾸만 패턴을 이양을 하고 기술 이양을 하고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참 문제가 많습니다. 하지만은 이것이 지금 정상적이 아니라고 좀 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정상이 아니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패턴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것이 아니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타 산업도 마찬가지거든요. 모든 산업에서 하다못해 핸드폰, 자동차, TV, 냉장고, 배, 이 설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이 패턴이 바로 옷을 만들기 위한 설계 도면이거든요. 설계거든요. 설계가 제일 중요한 것이고, 설계를 하면서 생산 계획, 또 생산 원가 모든 게 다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현재는 이제 흐름이 이 설계, 패턴 설계 부분을 너무 기업에서 뭐랄까 좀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패턴 영역이 굉장히 약해지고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제가 젊었을 때, 옛날 얘기는 별로 하고 싶지 않지만은 그래도 제가 젊었을 때 이야기를 하면은 한 30년 전 이때는 패턴사의 위상이 대단했었습니다. 패턴사의 위상이, 패턴사 하면 대개 웬만한 기업에 다 이사 대우 정도를 해줬었어요. 패턴사 하면은 패턴 실장, 일반 패턴사보다도 패턴 실장이 되면은 일반 기업의 이사 대우 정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대우나 급여나 이런 부분이 전부 다 이사급 정도 해줬었죠. 그리고 명함도 이사라고 파주는 회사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것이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됐냐 하면은 그때만 해도 패턴 실장이 생산에 대한 모든 것을 다 관장을 하고 모든 생산에 대한 모든 책임을 다 졌었습니다. 게다가 이제 조금 회사 규모가 커지면서 혼자를 다 감당하지 못하게 되니까 생산관리부가 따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생산기획 쪽은 기획 MD가 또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눠지게 됐죠. 나눠지게 되면서 패턴실은 그냥 단순 패턴 연구 영역만 하게 되는 상황이 됐어요. 그런 도중에 손 패턴에서 캐드 패턴으로 넘어갑니다. 캐드 패턴으로 넘어가면서 캐드가 컴퓨터가 패턴을 자동으로 떠주는 것처럼 그런 인식들이 생겼죠. 업주들한테, 기업가들한테 그런 인식들이 생기고 또 패턴에 대한 관리가 제대로 소홀해졌어요. 옛날에는 패턴을 하나하나 떴기 때문에 누가 패턴을 달라고 해도 줄 수가 없었죠. 지금은 캐드를 패턴을 뜨다 보니까 패턴 데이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자기가 후배나 친구나 누가 아 형님 패턴 좀 주세요 그러면 뭐 이메일로 또는 카카오톡으로 패턴을 보내줍니다. 게다가 보니까 패턴이 왔다 갔다 하면서 패턴이 보안성이 다 깨져버린 거예요. 패턴이 보안성이 깨진다는 소리는 패턴 자체에 대한 중요성이 떨어진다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A라는 회사의 패턴이 B라는 회사 넘어가고 B라는 회사의 패턴이 C라는 회사에 넘어가고 이런 상황이 생기죠. 그러면서 패턴을 그 디자인에 맞게끔, 예를 들어서 이런 디자인이라면 이런 디자인에 맞게끔 패턴을 처음부터 설계했던 것이 아니고 비슷한 패턴에서 대충 어레인지해서 떠버린 경우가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패턴에 대한 중요성도 자꾸 떨어집니다. 패턴사들도 그런 소리를 많이 해요. 왜 패턴을 골치 아프게 그게 다 뜨느냐. 기본 패턴에서 조금만 수정해서 뜨면 되는데 왜 그러냐, 이런 소리 합니다. 하지만 그건 잘못된 그 소리예요. 일반 현재 우리나라 내수에서 있는 그러한 옷들과 명품 옷들과 뭐가 차이가 날까요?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은 패턴 영역입니다. 패턴이 제대로 돼 있어야지 명품이 될 수 있어요. 패턴이 제대로 돼야지 사람이 입었을 때 편한 옷이 됩니다. 패턴이 제대로 돼 있어야지 봉제가 제대로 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옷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패턴이 제대로 돼 있어야지. 실제로 보면은 여러분, 제가 외부에 그 강의를 나가서 보면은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기업하시는 분들이 옷이 안 팔린대요. 옷이 매출이 없답니다. 안 팔린답니다. 실제 옷이 안 팔려요. 그런데 소비자층하고 이야기를 하고 소비자 동향조사를 해보면은 소비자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살만한 옷이 없대요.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분들하고도 얘기해 보세요. 돈 들고 백화점 나가면은 옷은 많은데 마땅하게 사입을 만한 옷이 없다고 합니다. 실제로 소비자들이 야, 이번에 내 가을 됐으니까 옷을 한번 사야지 하고 가을에서 백화점에 나가서 뒤지는데 한 번 나가서 돌고서 못 사고, 두 번 나가서 돌고 못 사고, 세 번 나가서 못 사고, 결국은 명품 브랜드 가서 사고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왜 그럴까요? 현재 내수 브랜드의 옷들이 완성도가 그만큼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명품 브랜드들이 설계가 확실히 내수 브랜드보다 잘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완성도가 높아요. 저도 시장조사해 보면은 명품 브랜드들이 확실히 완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마케팅하는 분들에게 내가 강의할 때마다 이야기를 하는데, 1차 구매율은 디자인이 좋으면 1차 구매율이 올라갑니다. 디자인이 좋으면. 그런데 재구매율은, 고객의 재구매율은 패턴의 완성도에 있습니다. 패턴이 완성도가 높으면은 제품이 완성도가 높고 그러면은 재구매율이 높아집니다. 이것은 저도 충분히 경험했던 겁니다. 제가 옛날에 베이직하우스에 근무했던 건 다 웬만한 분들 다 아실 거고요. 제가 베이직하우스 맨 처음에 갔을 때 재구매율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서 패턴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했더니 재구매율이 올라갔습니다. 재구매율이 올라가면은 얼마나 무섭냐 하면은 소비자들이 그냥 그 저가 상품들은, 베이직하우스 저가 상품 같은 저가 상품들은 그냥 사이즈별로, 색깔별로 자기 사이즈 미디움 미디움 해서 그냥 이 디자인 색깔별로 다 주세요. 이런 식으로 사갑니다. 제가 시대 당시에 베이직하우스에 그런 고객들을 많이 썼어요. 그냥 똑같은 디자인 칼라별로 다 주세요. 아니면 칼라별로 두 장씩 주세요. 티셔츠 같은 거 칼라별로 두 장씩 주세요. 이런 분들도 상당히 많으셨습니다. 근데 패턴이 깨지면은 재구매율이 떨어집니다. 지금 웬만한 그 중저가 브랜드가 재구매율이 떨어지는 이유가 가장 큰 것이 보면 패턴이 안정이 안 돼서 그래요. 저도 가끔 캐주얼 브랜드에서 바지나 티셔츠 같은 거를 좀 사 입어 봅니다. 사 입어 보면은 정말로 정 떨어져요. 바지를 입었는데 불편해요. 계단 올라가면 뒤가 벗겨지고 무릎이 땡기고, 자켓이나 티셔츠도 입으면 팔을 올리는데 불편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몇 번 입으면 확 팽개쳐버리고 에이, 이 브랜드 옷은 내가 절대 안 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소비자들이 성향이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맨 처음에 살 때는 가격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맨 처음 입어볼 때는 불편한 건 못 느껴요. 피팅룸에서 입고 거울 앞에 딱 서가지고 보니까 아, 디자인 괜찮고 색 칼라 좋고 하면은 삽니다. 입고 몇 번 입고 세탁하고 하다 보면 옷에 대한 결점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옷이 비틀린다든지 아니면 활동하는데 불편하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생기죠. 그러면은 옷값이 비싸면은 에이, 비싼 옷이 왜 이 꼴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싼 옷이면은 에이, 싼 게 비지떡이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브랜드 옷을 이제는 안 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명품 브랜드는 완성도가 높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입고 입을수록 괜찮으니까 아, 역시 명품이야, 그러면서 또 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옷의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 기업이 장기적으로 살아나가는 길입니다. 그러면 옷을 완성도를 높이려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패턴의 완성도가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강의할 때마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패턴을 꼭 배워야 된다. 그리고 패턴 하시는 분들은 디자인을 꼭 배우고 봉제와 소재에 대해서도 충분히 배워야 된다. 그래야지 완성도 있는 패턴을 만들 수가 있다. 왜냐하면은 소재에 따라서 패턴이 많이 변해야 됩니다. 기본 패턴에서, 기본적으로 디자인만 뜬 패턴에서 소재에 따라서 보정을 해줘야지 완벽한 패턴이 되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봉제법도 착안해 줘야 됩니다. 봉제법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봉제법도 샘플사가 봉제를 다 알아서 하는 것이 아니고 패턴을 뜰 때부터 봉제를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를 생각을 하면서 패턴을 떠줘야지 제대로 된 패턴을 뜨고 봉제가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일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만 이제 정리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절대로 현재 패턴 하시는 분들, 현재 패턴 실장이나 이러신 분들은 내가 부탁을 드리면은 절대로 후배나 친구나 이런 사람들한테 패턴을 주지 마십시오. 그건 아주 큰일 나는 일입니다. 일단은 패턴을 그런 사람한테 준다는 것은 법적으로는 산업 스파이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분이 패턴 연구하는 것을 방해하는 겁니다. 그냥 얻었으면 되는데 패턴을 왜 연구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분의 스킬 자체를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코 그건 후배나 친구를 도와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못 살게 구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패턴을 남에게 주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비슷한 디자인 가지고 어레인지 패턴 하는 거 조금 자중하십시오. 가급적이면은 그 디자인에 완벽하게 맞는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그것을 제가 패턴 하신 분들한테는 꼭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디자인 하시는 분들에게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패턴을 배우십시오. 그리고 디자이너들이 패턴을 갖고 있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디자이너들이 왜 패턴실에 있는 패턴들을 데이터로 백업을 받습니까? 그래서는 안 됩니다. 디자이너는 패턴을 갖고 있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요즘들 보면은 디자이너들을 통해서 패턴이 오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기업하시는 분들에게도 내가 부탁을 드립니다. 패턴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즘들 보면은 뭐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나 이런 데에 한국 패턴사를 글로 보내서 뭐 기술 이양한다고 그랬는데 그것을 결과적으로 지금은 그 사람들한테 패턴을 떠서 하는 것이 뭐 당장 달콤한 캔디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이 나라의 패션 산업을 다 넘겨주는 짓입니다. 봉제 기술을 그 사람들한테 줘서 그 사람들의 저가의 노동력을 가지고 옷을 만드는 거는 그것은 괜찮습니다. 하지만은 패턴을, 즉 설계 도면을, 옷을 만드는 설계 기법을 기술 이양한다는 것은 너무 위험한 발상이고 이거는 아주 나쁜 발상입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설계만큼은 이 나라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Made in China나 Made in 베트남이 붙더라도 그 앞에 Design by Korea, Technology by Korea가 붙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나라의 기업이, 이 나라의 패션이 전 세계에서 우수하게 능력에 인정을 받으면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주저넘게 잔소리한 것 같아서 좀 죄송하지만은 제가 절실하게 느끼는 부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 시간에는 패턴 보정에 관한 부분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